지난 육 일 내린 우박으로 전북 동부 지역에만 삼백구십 헥타르가 넘는 농가 피해가 보고됐습니다. 무주와 장수는 사과 등 과수 농가가, 진안군은 수박과 고추 등 각종 농산물이 피해를 입었습니다. 지자체마다 피해 접수 창구를 운영하는 등 응급복구에 집중하는 한편 농업재난지원금을 확보해 파종과 병해충 방제에도 나설 방침입니다. 완주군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체육시설 폐쇄가 계속되자 온라인 홈트레이닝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영상은 생활체육 지도자 열 명이 매달 세 편씩 생활체육 프로그램 동영상을 제작해 체육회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보급합니다. 프로그램은 어르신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실버 체조와 줌바 댄스 등을 기본기 위주로 제작해 영상으로도 쉽게 익힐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.
앞으로 더 많은 종목의 비대면 프로그램을 발굴하여 장소의 제약 없이 모든 주민이 쉽게 생활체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무주에서 생산한 농특산물이 앞으로 전국 주요 열차역에서 판매됩니다. 무주군과 코레일 유통은 이를 위해 구일 무주군청에서 농특산물 판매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판매 농특산물은 연간 이십억 원 상당의 사과와 머루와인, 천마, 옥수수, 도라지 등입니다. 지금까지 군 지역 소식이었습니다.